보습제 대신 알로에 수딩겔이나 아니면 그 오일만 사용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 혹시 문제가 없는지 궁금합니다.
문제는 없는데요. 이제 보습제 제형 같은 경우는 병변의 종류에 따라 달라집니다. 수딩젤이라는 것은 굉장히 건조한 피부에 쓰기에 적절한 제형은 아니거든요. 그거는 이제 붉고 막 염증이 있는 그런 피부에는 수딩젤을 해서 안정화시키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일 같은 경우도 많이 쓰이는데 아토피 피부염 보습제, 흔히 쓰이는 크림 타입 보습제는 이제 수분과 기름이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에 수분을 준 다음에 그 다음에 기름막을 쳐주는 두 가지 역할을 같이 해주는데, 오일 같은 경우는 이제 마지막 수분이 날아가는 걸 방지하는 기름막 쳐주는 역할만 있죠. 그래서 이제 많은 경우에는 크림 타입의 보습제가 가장 적절할 때가 많고요. 건조한 피부에 오일을 쓸 때는 일반 보습제 쓰신 다음에 마지막에 그 기름막을 더 쳐주는 용도로 쓰시면 좋겠습니다.